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진 합덕역 토지와 당진 신평면 매산리 토지와 부수리 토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당진시 신평면 매산리 토지와 부수리 토지는 당진 현지 부동산에서도 매물을 찾아 보기 힘든 지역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신평면 매산리 토지는 2차선 계획도로에 붙은 토지로 계획관리지역으로 현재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현재 버스가 지나다니는 도로로 본토지 주변에 로드카페촌이 있는데 평당가 400만원에서 500만원입니다. 뉴스, 신문 기사에서도 발표되었는데요. 신평면 매산리 토지는 평당가 200만원에서 500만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기사화되었습니다. 얼마 전 기획재정부 차관이 평택항에 방문해 평택항 내항 개발 사업에 6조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하였는데요. 평택항은 삼성국제 고덕신도시 이상으로 개발될 지역이 평택항 평택호 관광단지입니다. 바다를 매립 후 개발 중인 평택 내항만 620만 평 규모로 개발 중인데요. 평택 내항에만 6조를 투자해 2030년 준공 계획입니다. 평택항 평택호 관광단지를 포함한 현덕지구와 산업단지들을 포함해서 총 1,500만 평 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이 규모는 일산 산본 중동 신도시들을 합친 규모보다 큰 대규모의 개발 사업이며 삼성전자 고덕국제 신도시 620만 평의 2.5배 규모이며 현재 삼성전자 인근 토지 가격이 4층 상가 근생자리가 4천만 원대를 호가하지만 향후 평택항 인근 토지들은 4천만 원 이상 가리라 부동산 관계자들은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들 땅 가격을 고스란히 옮겨놓을 지역이 바로 당진 신평면 매산리와 부수리 일대입니다. 그 이유는 2023년 착공 후 2025년이나 2026년에 개통될 당진 내항간 연륙교가 개통되면 평택 내항에서 출발해 차로 3km만 달리면 연륙교 끝지점인 당진 신평면 매산리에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평택항 개발이나 토지 가격 형성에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이유는 본토지 인근 개발 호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평택항에는 바다를 매립해서 신항인 내항을 만드는데요. 평택 내항에서 출발해 3km 거리의 도착 지점인 당진 신평면 매산리 연륙교가 2025년에서 2026년 준공 예정인데요. 연륙교의 종착 지점은 당진시 신평면 매산리 법석이 육거리 교차로 인근입니다. 1안, 2안 후 최종안은 주민공청회를 통해 발표된 내용입니다. 당진 해안로에는 카페, 식당, 가든들이 즐비한데요. 이들 카페들의 월 매출이 5억 이상이며 강릉항의 카페들이 평당 4천만 원 하듯이 당진 해안로 주변 카페들은 평당가 300만 원에 호가하고 있지만 매물이 없는 상태입니다.
볼거리, 놀거리 없는 강릉항 해안로의 카페, 식당 자리, 토지 가격 4천만 원을 따라잡을 당진항 해안로 일대는 연간 관광객이 100만 명이 넘습니다. 당진 해안로에서 1km에 위치한 본토지는 빌라, 커피숍, 가든, 상가를 지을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이며 여객 노선인 거산역에서 600m에 위치하고 있으며 당진 바닷가에서 관광을 즐긴 관광객들이 제가 소개해드리는 본토지로 이동하여 식당, 카페, 편의점, 약국, 숙소 등을 찾게 됩니다. 당진 바닷가 인근으로 석문국가산업단지, 부곡국가산업단지, 현대제철, 송산 일반산업단지 등 포진되어 있으며 연륙교가 끝나는 지점인 즉 신평면 매산리 본토지에서 600m 위치에 친수관할 특별법에 의거하여 상업시설과 공공주택 아파트들이 2022년 조성공사 후 2025년 준공될 계획입니다. 상업시설 뒷블럭으로 복합물류단지 21만 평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상업시설이 들어설 부지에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본토지까지 600m이며 법석이 육거리 교차로에서 본토지까지 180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당진 합덕역에서 출발하는 석문산업단지 인입철도를 통해 당진 시내를 관통하는데요. 당진 합덕역에서 거산역, 송악역, 송산역, 석문산단역을 거쳐 대산까지 연결될 여객 화물철도이며 기본 실시 설계 중입니다. 대산항까지 연결될 노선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신평면 매산리 본토지 인근으로 이미 조성된 22만 평 관광단지가 있으며 음성 포구 관광단지 12만 평 조성 계획인데요. 놀이동산과 함께 관광시설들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맷돌포 선착장 일대를 어촌 뉴딜 정책 사업으로 개발할 예정이며 평택항 내항에서 신평면 매산리까지 3km 연륙교가 개통되면 평택에서 본토지까지 10분 내로 주파가 가능하며 고덕국제 신도시보다 땅값 상승을 기대하는 평택항 평택호 관광단지 일대의 토지 가격이 당진 신평면 매산리 토지 가격과 어깨를 나란히 할 시기가 곧 옵니다. 평택 내항에서 출발하여 연륙교가 도착하는 지점인 신평면 매산리 1km에서 2km 반경은 개발이 대규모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연륙교가 개통되는 2025년에서 2026년 토지 가격이 더 상승한다는 기대감으로 지주들이 토지를 거둬들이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한빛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화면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진 물건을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